9월 8일 일요일 저녁 8시 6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주말 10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전체 영상이고, 원래는 이제 그 일반 개별 종목 차트 분석이 끝나면 시간 남으면 코인도 오늘 보겠다고 했는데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서 내일 첫 번째 영상으로 코인들은 업로드 하겠습니다. 내일 첫 번째 영상으로 다른 게 있어도 미루지 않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에이다 얘네들을 내일 첫 번째 영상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내일 할게요. 네. 그리고 이번 주말에 영상이 많이 올라갔는데 본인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을 보시면 영상 안에 들어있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캔들 매매법 이런 것들은 본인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그대로 적용시킬 수 있고, 채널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영상 안에 있는 설명이 조금 잘 모르겠는데 그러시면 그 관련 메커니즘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제가 다 넣어드려요. 그러니까 미주알 고주알 저한테 물어보셔도 뭐 어떻게 해드릴 수는 없어요. And 그 최근에 바뀐 자본시장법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이제는 나라에서 야, 니네 유튜버 따위가 니네들이 뭐를 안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뭐 종목 상담해주고 그런 주접을 떠는 거야. 그런 거 하지 마. 이렇게 됐기 때문에 개인적인 뭐 상담이나 메일 같은 것도 보내지 마세요. 아예 그냥 지금 뭐라 그러죠? 메일 그 백으로 답장 같은 거 안 하고 있으니까 메일을 뭐 종목에 관해서 보내실 필요 없고, 댓글에 그냥 쓰시면 비용을 받지 않는 거니까 그냥 전체 공개 영상으로 쭉 보는 거예요. 그러면 주말에 영상을 올리려면 금요일 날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거는 뭐 법에 저촉되는 게 아니니까 비용을 뭐 따로 받고 뭐 답글에다가 세세하게 상담해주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유튜버 전체 공개 영상에서 보는데, 야, 그거를 일요일 저녁 8시에 뭐 자기 종목들을 막 이렇게 보자고 하면 되겠어요? 유치원생들 같아. 네, 생각해보면 유치원생들 같아요. 뭐 그 드림텍, 뭐 또 CJ, CGV 뭐 어쩌고 저쩌고, 네, 그냥 댓글 정지시켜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작 보자 그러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주중에 뻔히 있었는데 그걸 이제 종목 계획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영상 하나 남겨놓고 있는데 그럼 되겠어요? 어른이면서? 근데 예, 그리고 여기 또 KMW 보자 그래. 또 방금 정화원 이분은 욕하려다가 또 부탁드려요 이렇게 쓰셨길래 제가 KMW 올렸어요, 금요일날. 그러니까 본인이 아마 댓글에 썼는데 제가 안 올리는 줄 아셨던 모양인데 KMW 금요일날 주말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올려도 뭐 관심도 없으면서 그냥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았어요. 내일 볼게요. 코인. 이거 갖다가 또 막, 네, 뭐라 하지 마시고 내일 봐도 충분합니다. 카카오 NAVER를 볼 텐데, 샹, 카카오 네이버는 희망이 없는 거야? 뭐 이렇게. 근데 제가 이렇게 샹 이렇게 쓰면 뭐 기분 나빠하시던데 이건 그냥 혼잣말이에요. 18, 뭐 샹 이런 거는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이 조금 부족하잖아요. 제가 못 배워서 비루하고, 네, 천한 태생이라 <laughs> 뭐 이 정도의 욕은 그냥 재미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카카오랑 NAVER를 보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될 것은 이번 주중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살 수 있는 모양이란 게 있어요. 포스코홀딩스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SK바이오팜도 비슷한 모양이고 어떤 모양이에요? 한번 시세를 준 대형주의 경우 이 아이가 언덕을 만들면서 이렇게 하락하면 얘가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나요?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그렇죠? 언덕을 확실히 넘어야 돼요. 대충 넘으면 안 돼요. 그래서 각 언덕은 여러분들이 듣기 편하신 용어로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각 언덕은 한 사이클의 저항이기 때문에 소위 말한 저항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용어로 쓰면 저항대라서 그 저항대를 세게 돌파하면 각각의 언덕은 전부 매수 타점이 된다. 언덕 넘을 때. 그래서 NAVER던 카카오던 주봉으로 보면 2021년 카카오예요. 먼저 6월부터 주봉으로 언덕을 만들면서 하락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카카오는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보면 한 번도 없어요. 카카오는. 근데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했어요? 카카오. 따블맨 그런 얘기 하지 마. 아니 뭐 다 아는 내용인데 뭐. 우리는 이때 당시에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이 언덕 넘을 때 샀어요. 그렇죠? 6만 원 넘을 때. 이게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큰 언덕이었던 거지. 그지? 예. 맨날 말로는 언덕 넘을 때 절대, 언덕 넘기 전에 미리 꼬라박았다고 눌림목 같은 얘기는 반상에 가서 하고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그랬으면서 지금 보면 이렇게가 언덕인데 요때 당시에, 그렇죠? 2023년 1월달 달에는 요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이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6만원 넘을 때. 그렇지? 그분들이 지금 물려 있는 거죠.
어? 여기서 본탈할 기회가 있었겠네? 여기 넘을 때 샀다면? 이렇게 말하면 6만원 넘을 때 사신 분들이 절 가만히 두지 않겠죠. 이건 뭐 사실상 불가능한 얘기고, 본탈하고 나오기는 사람 마음이 뭐 그러나 올라가면 아 이제 가나보다 이렇게 생각해서 6만원에 매수하신 분들이 지금 물려 있어요. 카카오가 엄청 마이너스죠. 네, 40% 가까이. 그치? 40% 넘게? 40%대. 네. 또 NAVER도 같이 보자고요. NAVER도 이렇게 보면 절대로 언덕 넘을 때 미리 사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다른 2차전지 관련주들도 앞에 언덕 넘을 때 미리 사면 안 돼요. 괜히 임의대로 많이 빠졌다고 해서 빵 하고 들어갔다가 더 빠지면 어? 따블맨 2차전지는 끝난 게 아니라며. 아, 그러니까 그건 그거고 우리는 끝까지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쵸? 네. 여기 언덕 넘을 때, 여기 언덕 넘을 때, 여기 언덕 넘을 때, 여기 언덕 넘을 때. 그래서 NAVER도 2021년 7월 고점 이후로 언덕 만들면서 2022년 연말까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어디에서 매수가 됐어요? 여기 넘을 때 매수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넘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뭐 익절하시고 나오신 분들도 있는데 어디겠어요, 문제가? 그렇지. 여기 넘을 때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고요. 이때 못 나왔지. 사람 마음이 그렇지 않다니까요. 본탈에 정리하세요. 그래도 제 말을 듣겠냐고요. 각자의 그 생각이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지금 꽤 마이너스다 라는 전제를 가지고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보는 게 낫겠죠? 네. 아니 괜히 뭐 지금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예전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요. 저 새끼 저거 뭐 언덕 넘을 때 살 수 있다 그래놓고 지금 와가지고 뭐 NAVER 카카오를 마치 처음 보듯이 리뷰를 하면 우리 역전의 용사들이 또 뭐라 그러죠? 파업? 아니 파업이 아니라 그걸 뭐라 그래? 민주화 운동? 겁나. <laughs> 자, 그래서 NAVER를 보면 우리가 NAVER랑 아니 카카오랑 가장 비슷한 모양으로 진행되고 있는 차트가 뭐가 있어요? 동진쎄미켐. 그래. 자, 기본적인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빵 떨어지고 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는 애가 보통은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게 일반적인 모양이지만 이렇게 빵 떨어졌다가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은 전고점 부근에서 시세를 주려면 빵, 빵, 빵 이게 나오면 시세를 한번 줄 수 있어요. 아이, 들어보세요. 그렇지? 그래서 카카오를 보면 빵 떨어졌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갔다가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죠. 일반 카카오가 아니더라도 네, 이렇게 빵 떨어지고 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아이들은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거예요. 그런데 일단 여기를 빵, 빵, 빵으로 넘었어요. 넘은 거예요. 그러면 돌파가 된 거지. 마찬가지로 동진쎄미켐도 이거 사실 괜히 시간 맞추려고 이렇게 오래 하는 거지 1분이면 끝나요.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제가 무슨 말 할지. 그쵸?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도 카카오랑 똑같이 빵 떨어지고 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면서 여기 앞에를 빵, 빵, 빵으로 넘었어요. 넘었으니까 여기까지 한 번은 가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얘도 1년 쉬고 전고점까지는 갔어요. 뭐 얘는 더 많이 갔지만. 그래서 카카오를 꼭지에 물려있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대단하신 분들. 네, 놀라우신 분들도 있어서 일단 빵빵빵이면 따블맨 1년 쉬었으니까 작년부터는 가야 되고 올해부터는 가야 되는데 얘가 왜 떨어지는 거야? 라고 질문하시는 거잖아요. 그거는 잠시만요. 아, 미리 찾아놓을 걸 그랬구나. 네. 이 세 개는 메커니즘적으로는 똑같은 모양이에요. 뭐 빵, 빵, 빵이랑 양봉, 도찌, 양봉, 양양음, 양양양, 양음, 양음, 양양양, 그리고 장대 양봉. 그래서 동진쎄미켐은 연봉상 1년 쉬고 5선도 안 깨고, 아니 여기군요. 네, 5선 깼네 얘는. 5선 깨고 1년 쉬었지만 바로 그 다음에 양봉이 됐지만 카카오는 음봉, 도찌, 음봉도 요렇게도 음봉 하나예요. 이 얘기는 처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갑자기. 네, 음봉, 도찌, 도찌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얘가 얘랑 똑같은 메커니즘이에요. 동진쎄미켐은 이 과정을 1년 만에 끝내버린 거고, 장대 음봉으로 여기로. 카카오는 완만하게, 그럼 차라리 완만하게 가는 게 낫지 뭐. 좋게 생각하면. 네, 음봉, 도찌, 음봉으로 얘가 20선까지 닿았다가 여기서 네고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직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겠어요. 요거 끝나면 네, 뭐 매수하는 가격대까지는 충분히 비파라도 설사 여기가 꼭지라서 완전히 끝나는 차트를 하더라도 비파가 있으니까, 그럼 올라간 시간이 이만큼인데 조정받는 시간도 충분할 거기 때문에 정 안 되면 비파에서 나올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럼 카카오도 갖고 있어야죠. 연봉상 20선이 안 깨졌어요.
따블맨, 그게 뭐 대단한 거야? 그럼 현대차 같은 거 보세요. 현대차도 여기 고점 27만원, 뭐 지금 기준으로 2012년 여기 고점 27만원에서 10만원, 뭐 7만원, 반에 반에 반토막까지 떨어졌을 때도 연봉상 20선이 안 깨지면 이동평균선 20선은 중요하잖아요. 따블맨. 아까 다른 영상에서는 연봉상 5선이라 그런 것 같은데 연봉 5선이 안 깨지면 걘 여전히 상승 동력이 살아있는 거예요. 상승 동력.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동력이 전혀 죽지 않은 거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이 떨어져도 연봉상 20선을 한 번도 깨지 않았어요. 종가로는. 네, 종가. 뭐 그 해에는 2020년 코로나 때 많이 빠지긴 했지만 연봉상으로는 대형주가 연봉 20선 안 깨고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어떤 차트예요? 우상향 차트예요. 그래. 그러니까 카카오도 일단 연봉상 20선 위에 있으니까 얘가 설사 앞으로 조금 더 빠져서 연봉 20선까지 닿고 터치를 해도 음봉 도찌 음봉은 음봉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지금까지 동진쎄미켐이랑 비슷한 차트 모양이라는 거는 바뀌지는 않았다. 크게 봤을 때. 됐어요? 그 다음 NAVER. 똑같은 거죠 뭐. NAVER도 어쩌겠어요. 연봉상 20선까지는 뭐 기다려야지. 연봉 20선을 아예 무시하고 할 수는 없죠. 뭐 또 뭐 있나요? 크게 뭐 대한항공 오래된 차트. 왜 이래요? 대한항공은 연봉상 20선을 깼네. 이때. 깨니까 연봉 20선 안 깼으니까 NAVER도. 그치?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끝이면 어떡하냐고? 월봉 뚜껑을 안 따서. 네, 네. 확실한 엔딩, 굿바이 엔딩 뭐 이런 모양은 아니니까 갖고 있어야죠. NAVER도. 요렇게 설명하는 게 낫겠죠? 괜히 최근 모양 가지고 무슨 차트 분석을 해요? 아, 이걸 보고 차트 분석을 할 건 없고 <laughs> 이건 장난치는 거고요. 네. 아예 떨어지면 다 C파인데, 떨어지면 다 C파라서 카운팅을 할 것도 없다. 아직까지는 연봉상 20선에 있으니까, 아예 올해 다 안 좋으니까, 봤어요. 그 댓글이었나요? 네, 따블맨 본격적인 경기 침체는 2025년부터 온다는데 도대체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 하나님인데 그럼? 그런 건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원래 조금 떨어지면 증권사에서도 확 목표가를 낮추고 조금만 올라가면 확 올리고. 예, 원래 그래요. NAVER, 카카오도 일단 조금은 더, 아니 조금 더가 아니라 연봉 20선이 안 깨졌다니까. 따블맨, 너 네가 이 종목 없다고 너무 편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원래 본인이 갖고 있으면 더, 네, 안 좋아요. 아시잖아요. 뭐 LG, 엔솔, 그지? <laughs> 그러니까 카카오 네이버도 연봉상 20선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아니 그럼 다른 여러분들이 대형주들 한번 봐보세요. 네, 오랜 기간 동안 상장되어져 왔던 다른 대형주들을 보시면 연봉상 20선이 안 깨진 상태에서 팔면 시간 지나면 다 후회할 거예요. 아셨죠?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코인은 내일 첫 번째 영상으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잘 주무세요. 안녕.